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요, 어, 게발선인장이 지금 이제 꽃을 모두 어, 달았는데요. 이렇게 달았잖아요. 어, 너무너무 예쁘죠. 이렇게 달고 어, 모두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는데요. 꽃이 왜 게발선인장이 꽃이 피지를 않아요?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이제 꽃이 맺히는 이유, 이유와 또 꽃이 어, 맺히지 않는 이유를 오늘은 어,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어, 게발선인장들이 어, 지난번에 영상을 올린 이후로 어, 작은 이제 이렇게 꽃눈이 생기기 시작해서 이렇게 꽃이 모두 맺혔습니다. 아직도 뭐 시작하는 아이도 있기는 하고요. 어, 작년에도 이 게발선인장이 어, 작년에는 이 흰 개발이 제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올해는 요것은 노란색이에요. 뭐 황금색 게발선인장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것이 또 이제 성격이 좀 급한지 좀 더 빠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맺혔어요. 어떻게 보면 핑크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, 그 노란색에도 핑크색이 좀 들어가 있긴 하죠. 그래서 요게 노란색이고요. 어, 요거가 근데 이제 꽃몽우리가 불그스름하게 그렇게 생겼네요. 얘가 이제 제일 빠르고요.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이제 꽃을 잘 달고 있고요. 어, 이쪽이 이제 해가 비친 방향인가 봐요. 그래서 이쪽으로 전부 다 이제 고개를 돌리고 있어요.
이렇게 있고, 요거는 이제 화이트인데 어, 작년에 아주 그냥 일 등을 했잖아요. 아주 아주 당글당글하게 어, 꽃을 어, 예, 동글동글 예쁘게 아주 잎 하나마다 어, 잎 하나에 꽃 한 송이 그렇게 맺히더라고요. 그래서 예쁘게 네, 피었던 아이인데요. 네, 요거도 이제 예, 이렇게 모두 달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몇 아이를 어, 데리고 와봤어요. 예, 요거는 어, 빨강, 빨강인 것 같은데 어, 이름표를 좀 바꿔놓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그런데 빨강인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맺혔습니다. 네, 꽃, 어, 그러니까 이제 잎이 뭐 그다지 크지는 않죠. 그러니까 어, 잎 하나에 꽃 하나 그렇게 맺혔습니다. 모두 하나씩 달고 있고, 그런데 잎이 이제 이렇게 키 맞추기 하느라고 커 올라오는 아이는 제가 어, 잎을 따주지 않았어요. 따지 않았어요. 아주 어린 잎만 따고요. 안 땄는데도 어, 따지 않은 잎에도, 어린 잎에도 모두 이렇게 달렸습니다. 이 꽃이 맨 끝에 요런 아이들이 잎이 아주 작았거든요. 그런데 어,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꽃이 맺히면서 잎과 꽃이 같이 큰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렇게 작은 거는 저 키 맞추기 하라고 제가 따지 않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따, 잎 따는 것도 이제 이렇게 옆에 옆에 이제 어, 키 맞추기를 비슷하게 해가면서 그렇게 한쪽이 뭐 워낙 길다 하면은 그런 거 좀 잘라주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.
그리고 요거는 뭔가 하면요, 어, 요거는 어, 인디 핑크라고 해야 되나요? 그, 어, 오렌지색이라고 하던가, 어, 그런 이제 색인데요. 어, 큰 포트는 이제 밖에 있어요. 있고 하는데 여기 좀 조금 작은 포트를, 예, 꽃이 이제 맺혀서 이것도 들고 와 봤고요. 참 게발들이 참 건강하죠. 반질반질 정말 어, 저희 구독자님 말씀 말마따나 이렇게 반질반질하니 아주 건강하게, 예, 뭐 꽃, 꽃이 아니라 잎만 봐도 아주 좋을 정도로 이게 반질반질 아주 잘 이렇게 자라면서 요즘 이제 날이 어, 가을 들어 시원해지면서 이게 더 아주 그냥 어, 개발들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여기 하나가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또, 어, 연핑크색입니다. 연핑크색. 연핑크색인데 이게 참 예뻐요. 꽃이. 예, 꽃이 참 예쁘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어, 친구 내에서 어, 얼마나 작은 거를 가지고 왔냐면은 정말 작은 걸 가지고 와서 요만한 거, 요만한 거, 어, 요만한 거 하나 가지고 왔을까요? 아주 되게 이제 작은 거 가지고 와서 자꾸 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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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리고 따고 늘리고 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포트를 만들었습니다. 여름에. 예, 요거 한 포트를 만들었어요. 근데 지금 요거 이제 이렇게 꽃이 피면 참 예쁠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제가 또 요거 귀, 예, 중, 소중하게 여기는 꽃입니다. 꽃이 너무 예뻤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핑크, 연 핑크, 연 핑크색 이것도 이제 꽃이, 예, 맺혔어요. 이렇게 삽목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모주가 꽃 피던, 꽃을 피던 거를 따서 아주 어린 이제 모주가 아니고요. 꽃이 피, 피던 거를 따서 이렇게 삽목을 하면 꽃이 이제 달린답니다. 이게 꽃이 핍니다. 이렇게 하고요.
아, 이제 제가 여기 또 하나 있는데, 요거는, 요거는 뭐, 뭐, 무슨 색인지 어디, 어, 적어 놓지를 않았어요. 없어요, 이런 표가. 아, 있네요. 요거는, 어, 빨강, 요거는 또 빨강이네요. 이것도 빨강이고 이것도 빨강인가요? 근데 이제 나중에 펴봐야 알 것 같아요. 근데 색깔이 빨강색이 나오는 거 보면 빨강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러는데, 요 아이는 이제, 이제 나오잖아요. 예, 나오잖아요. 예. 이런 것도 이제 정말, 어, 잎을 따야 할 적인데 제가 그냥, 어, 자라라고 놔뒀어요. 그랬는데 잎과 꽃이 지금 잘 같이 이제 자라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 작은 잎이었어요. 그래서 개발 선인장을 좀 키워야 되겠다 이러면, 어, 아까운 이제 선인장 자꾸 따시지 마시고, 요거, 요거 참 뭐 많이 따주지 않아도, 어릴 때는 물론 따주면서 키웠어요. 많이 따주지 않아도 아주 이게 굉장히 탄탄하잖아요. 아주 빳빳해요. 아주 굉장히 단단해요. 이제 이렇게 꽃이 모두 맺혔잖아요. 맺혔는데 꽃이 안 맺히는 이유, 지금 이제 꽃이 피는, 꽃이 맺히는 이유를, 어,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어, 구월 초부터 물을 또 끊어요. 끊고 구월 중순부터 이제 낮 길이가 짧아지면서 꽃이 맺힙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얘네들은 꽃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바로 뭐 며칠 뒤부터 꽃이 보이더라고요. 꽃 봉우리가요. 이제 꽃눈이 생기면, 어 이제 건조하지만 않게 물을 줍니다. 요 아이들 모두 물을 좀 줬습니다. 뭐 많이는 아니고요. 건조하지만 않게 물을 줬습니다. 예, 꽃이 맺힌 아이들만 물을 주고요. 어, 뭐 삽목도 있고 뭐 이제 큰 아이도 있지만 꽃이 맺히지 않은 아이는 물을 주지 않고요. 또 그대로 밖에 좀, 어, 이 꽃이 맺힌 아이들보다는 더 늦게 꽃이 맺히기 시작하면은 그때 이제 물을 주든지 또 실내로 들고 들어오든지 하고요.
어, 그리고 요거 이제 화가 생기기 어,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낮 길이가 어, 짧아져야 돼요. 낮 길이가, 밤 길이가 어, 길어지고 이제 밤이 어두워야 돼요. 계속 어두워야 돼요. 밤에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면 꽃이 안 맺힙니다. 그리고 좀 추워야 되고요. 한 십 도 이하로 어, 좀 추워야 되고요. 그리고 요거 저는 이제 첫 서리가 이제 내리기 전 이제 실내로 드릴 건데요. 지금은 이제 어제 그저께부터 어, 밤 온도가 삼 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비닐을 덮어줬어요. 비닐을 덮고 이제 어, 사방 좀 돌로 눌러주고 바람이 안 들어가게 그렇게 해줬어요. 그리고 이 화가 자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저온이 필요해요. 너무 지금 이렇게 작은데 어, 더운 데로 이제 들이면 이것이 떨어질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좀 크기를 좀 키워준 후에 첫서리 내리고 이러면 이 아이들 지금 마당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어, 들고 들어 이제 그 놔두면 얼잖아요. 이게 저 냉해를 입어요. 동해를 입고요. 그래서 이것이 이제 꽃이 맺, 맺힌 이유가 그런 겁니다. 비료를 안 줘야 되고요. 네, 그렇게 물도 안 줘야 되고 밤이 길어야 되고 이제 그런 이유잖아요. 그리고 꽃이 어, 맺히지 않는 이유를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. 구월 중순부터 밤이 어둡지 않았다. 그리고 춥지도 않았어요. 따뜻한 곳에 두었어요. 햇볕도 받아야 이제 건강해서 꽃이 맺히고 하는데 햇볕도 이제 좀 부족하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과잉 영양으로 이제 막 잎이 엄청 두꺼우면서 뭐 이 아이들도 뭐 이제 좋긴 합니다. 지금 상태가 좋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계속 너무 과잉 영양으로 잎만 막 무성하고 두껍고 이런데 꽃은 안 핍니다. 또 이제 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그 꽃이 안 피는 이유 중에 과잉 영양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꽃이 안 필 때는 왜 그런가 또 어, 생각도 좀 해보시고 꽃이 피는 이유, 꽃이 맺히는 이유를 이제 만들어 주셔야 돼요.
그리고 실내로 이제 드릴 때는 저는 이제 말씀드렸죠. 첫 서리가 이제 오기 전에 어, 얼리면 안 되니까 그때까지는 비닐로 덮어주고, 또 비닐로 모자라다 하면 위에다가 작년에도 그랬어요. 커튼이나 뭐 못 쓰는 커튼 그런 큰 이제 이 보자기 같은 거 그런 거를 한 겹 더 덮어줍니다. 그리고 낮에는 이제 햇볕을 받을 수 있게 겉에 덮었던 거는 벗겨줍니다. 그렇게 작년에 관리를 해가지고 꽃을 피웠거든요. 그리고 이제 첫서리가 내렸어요. 그러면 실내로 드릴 때는 어, 요거 좀 완충을 시켜, 온도를 식혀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필요해요. 갑자기 뭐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대로 어, 들고 들어올 게 아니라 좀 이제 조금 더 바깥 온도와 어, 집안 온도와 조금 좀 중간 정도의 온도에다가 두었다가 좀 두었다가 거기서 꽃 봉오리를 좀 키워 가지고 그래 가지고 어, 실내로 완전한 어, 실내로 두림, 두면 좋고요. 햇볕이 드는 창가나 뭐 식물 등, 저는 뭐 식물 등밖에 없습니다. 겨울에는요. 그래서 어쩌면 꽃이 빨개야 될 빨, 이제, 어, 꽃이 조금, 조금은 덜 빨갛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쩔 수 없죠. 이제 식물의 그 상태에 어, 맞춰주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고, 식물 등도 많이 비춰주면 또, 어, 잘 피겠죠. 잘 예쁘게 피겠죠. 그리고 주간 온도는 이십에서 이십오 도, 그리고 야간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그 사이를 유지를 시켜주면 좋습니다. 꽃이 이제 그 꽃봉오리가 크고 꽃이 피고 이럴 적에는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꽃봉오리가 잘 큽니다. 그리고 꽃이 또 이제 크게 어, 활짝 핀다 이러면 그때는 물을 좀 충분하게 어, 저기 촉촉하게 완전 젖어 있을 정도로 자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원하게 관리하고요. 물을 넉넉하게 주고요. 꽃이 많이 필 때는요. 그렇게 하고 습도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오늘 뭐 이렇게 제가 어, 꽃 봉오리가 맺혀 가지고 이거를 꽃이 피는 이유와 꽃이 피지 않는 이유를 제가 두 가지를 어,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
어, 네, 게발선인장 예쁘게 꽃 피우시고, 네, 행복한, 네, 꽃 생활을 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